10분 남았어.
파이팅. 사람 많아서 렉 걸리는 거 아니야?
아, 30초, 29.
얘들아, 할 거니?
가자, 가자. 아, 왜 렉 걸리는데 왜?
지.
아, 안 가고 있어.
아멘.
아, 왜 안 가? 아, 왜 렉 걸리고 그래?
됐어?
나의 대기 번호가. 넘어갔어, 페이지. 아, 페이지가 넘어갔어. 자, 진정해, 여러분. 조용히, 조용히. 빨리. 잠깐만. 다시. 아, 또 튕겼어. 이 전단에 10만, 10만 명. 12만 명. <laughs> 안 되겠네, 이건. 안 되겠어. 내가 될 게 아니야. 될 리가 없지, 그지? 이거는 전 세계 나라를 구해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전 인류를 구해야지만 되나 봐, 이게. 가자, 가자.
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건 거의 뭐 안 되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네.
우와. 이 사, 왜 사, 언제 샀어?
어떻게 되겠어, 세상에.
와.
있잖아, 희망을 가지라고. 안 되면 또 어때? 시도하는 게 어디야?
어떡해.
어, 뚫고 가고 있어, 뚫고 가고 있어. 그지?
모르겠어. 다들 엄마와 똑같은 심정을 가진 사람들이 이만큼이야.
엄마, 힘내세요.
세요.
얼마나 걸려?
응. 가자, 가자. 언제 될까 모르겠다. 어?
와. 아기 상어한테 물리면 아파요. 잡아. 왜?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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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된 거지?
됐다!
잠깐만. 나 믿기지가 않아.
됐다!
됐어.
조용히 하라고!
어.
엄마 조용히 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언니. 아, 나 대박. 아, 나 대박. 언니 30분 동안 대기. 아, 나 진짜. 아, 너무 긴장. 올해는 이거 코로나 때문에 이거 표가 몇 장도 없었지만, 근데 지금은 1인 1매고 중간에 이제 그 좌석이 띄엄띄엄 앉게 돼가지고 반밖에 못 가는 거야. 아, 어떡해. 아, 네. 아, 대박이야. 나, 어떡해.